안녕하세요. 봄동 겉절이만 드시지 마시고요. 봄동을 가지고 봄동 된장국을 끓이면 또 그게 그렇게 별미네요. 오늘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누런 잎은 따버리고요. 밑동을 잘라주세요. 봄동이 크지 않기 때문에 자르지 않고 그대로 넣을 거예요. 큰 건 반만 잘라주세요. 봄동은 이렇게 다듬어서 씻으면 되고요. 국물용 멸치를 된장국에 넣으면은 구수하고 맛있는데 이 머리하고 내장하고 넣으면은 국물이 써요. 머리 잘라버리고 요 배 쪽에 말고 등 쪽으로 이렇게 반을 갈르세요. 반 갈르면 내장이 보이잖아요. 그것만 꺼내버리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하세요. 머리 떼버리고 내장 꺼냈잖아요. 이거를 저는 그냥 넣고 먹거든요. 그냥 넣는 것도 좋고 고기 같아요, 멸치가. 그게 싫으면 담아 가지고요 넣으면 돼요. 이렇게 해놓고요. 말린 표고버섯이에요. 미지근한 물에다 담갔다가 해도 되고요. 저처럼 그냥 국물 끓일 때 넣어가지고 끓이면 표고에서 나온 국물이 또 된장국을 더 맛있게 만드네요. 청양고추예요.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서 많이 넣으셔도 돼요. 좋으면 많이 넣으세요. 대파예요. 봄동 된장국을 끓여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요. 오늘 한번 끓여보세요. 살랑살랑 흔들어서 씻으면 돼요. 두세 번만 씻어주면 돼요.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 쌀뜨물이에요. 토장국 끓일 때 쌀뜨물을 넣잖아요. 그러면 더 구수하고 맛있어요. 쌀뜨물에 된장을 건더기째 넣어도 괜찮고요. 이렇게 넣으면 국물이 깔끔해요.
집집마다 된장의 간이 조금씩은 다르잖아요. 된장으로 국 끓일 때 우리 간을 어떻게 맞출까 고민되는데요. 된장을 이렇게 풀은 다음에 이렇게 휘저어 가지고 간을 한번 보세요. 된장국은 너무 짜게 처음부터 간을 잡으면 맛이 없어요. 이렇게 간 봤을 때 심심해야 맛있어요. 짜게 하면 맛 없고요. 나중에 다 끓인 다음에 조금 싱겁다 그럴 때 소금으로 간을 하면 더 맛있어요. 처음부터 간 맞추지 마세요. 된장을 풀은 물에 말린 표고버섯이에요. 처음에는 센 불에서 끓이면 돼요. 우리가 집에서 배추국 겨울에 많이 끓여 먹잖아요. 날배추국. 딱 그런 식인 거예요. 그냥 재료만 배추하고 봄동하고 다른 거 말고는 없거든요. 이렇게 끓여 놓으면 정말 맛있고요. 지금 국물이 너무 없지 않을까, 재료가 너무 많다 이렇게 싶을 거예요. 근데 봄동은 지금 데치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나중에 숨이 죽으면 국물하고 딱 맞아요. 너무 건더기가 없어도 맛이 없잖아요, 국은. 이렇게 끓여 보겠습니다. 국물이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배추도 좀 숨이 죽었죠? 이렇게 한 다음에 좀 눌러주세요. 잠기게. 불은 중약불로 줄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배추가 흐물흐물 할 때까지 끓여주면 돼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만져주세요. 조금 더 끓이겠습니다. 오 분 정도 끓였어요. 썰어 놓은 대파하고 청양고추 넣을게요. 마늘도요. 이렇게 하고 조금 더 끓일 거예요. 이 배추가 흐물흐물 할 때까지 끓여야 맛있어요. 다 끓여졌습니다. 봄동 된장국을 맛있게 끓여 보았는데요. 뜨거울 때 간 보면 간 잘 못 봐요. 좀 식었을 때 간 보고 싱거운 간은 국간장이나 꽃소금으로 간 맞춰주세요. 봄동 된장국 끓여서 드시고 건강하세요.